저는 치조제 증대술이 자신 있기는 해도 <laughs> 잇몸 치료보다는 아프긴 아픕니다. <laughs> 아무리 제가 이거 많이 하고 잘한다고 해도 아프다고 얘기하고 싶은데 이거는 안 되겠다. 이거는 치조제 증대술.
자, 증대술이 더 아프다. 환자 입장에서 생각을 해보면은 둘 다 되게 떨릴 것 같긴 해요, 사실.
맞아. 내가 받는다고 생각해도 떨린 것 같아요.
월드컵 했을 때 제일 아플 수 있는 상황을 좀 가정하고 뭐 얘기를 한다라고 하면은, 그러면 발치 즉시 임플란트가
근데 빈도수로 치면은 신경치료가 더 아플 수도 있어요. 왜냐면은 이게 발치즉시 임플란트는 어떤 특수한 상황일 때 갖다가 아픈 거지 무조건 아픈 건 또 아니어가지고.
그렇지. 신경치료는 전 과정이 다 아플 수 있는 게 아니라 사실은 이제 특정 치아 또는 특정 상황에서의 특정 어떤 술식 과정에서만 아플 수가 있는 거죠.
그치, 아픈 게 있는데
근데 발치 즉시 임플란트도 할 때 아픈 게 있고 하고 나서 근데 보통 이제 우리가 이거를 고르기가 좀 어려운 것 같으니까, 그러면 뭔가 안 아프게 잘 해드렸을 때 환자분들이 어떤 걸 더 좋아하는지 그걸로 좀 얘기해 보면은, 저는 그래도 수술 쪽이 아닌가.
하고 나서 아픈 게 있어요. 그렇게 생각하면 맞아요. 이게 또 이렇게 얘기해서 그렇지 실제로 안 아픈 경우가 훨씬 많아가지고.
그러니까 또 수술 워낙 잘하니까.
그러면은 이거는
측방 접근 상악동 거상술과 본뜨기 스캔하기.
스캔하기. 내 기준으로 하면은 내가 환자들이 뭘 이렇게 힘들어하냐 라고 하면 나는 그래도 본뜨기 스캔하기인 것 같아. 오히려 수술 때는 안 힘들어해도 그때는 조금 더 환자들이 아, 오늘 좀 힘들었다 이렇게 얘기하는 분들이 좀 있었어가지고.
근데 기본적으로 보통의 상황에서는 당연히 나는 수술이 아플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왜냐면 이거는 측방 접근이어도 사실 마취하고 할 때는 하나도 환자들이 안 아파하고 문제가 생긴 거 아니면 가끔 아파하는데 사실 뭐 한두 개, 뭐 한 세네 개까지는 많이 힘들어하진 않으니까.
그치. 수술은 수술이니까.
맞아, 수술은 수술이다. 교정 앞니 마취.
교정이 아플 때는 한 걸 후회할 정도의 통증이 있으니까.
이거 정말 나 이거를 왜 했나 싶을 정도로 이거 생각보다 진짜 아파. 교정. 군대로 치면은 약간 뭔가 화생방, 행군 이런 느낌이야. <laughs> 이거는 되게 지속적으로 아파.
<laughs>
계속 오랜 시간 계속되는 거.
힘든데 계속되는.
순간적으로 아프고 그냥 안 아프니까. 이건 진짜 사실 아픈 거긴 한데, 근데 이건 너무 이 사진의 압박이 <laughs>
요 상악동염 치료 아까 사진에서 똑같은 사진인데 이렇게 고름을 빼는 요런 정도도 별로 안 아픈가요?
그렇게 안 아파했어. 이거는 오히려 마취가 잘 안 먹는 상황이 아니었기 때문에, 그러니까 이 조직을 내가 얼마나 염증 조직을 건드리냐에 되게 이게 영향이 커요. 그 염증 조직을 막 내가 누르고 막 압박하고 막 이러는 거라면은 상악동염 치료는 그러지 않게 하는 경우들이 있어요. 그런 경우는 이제 아예 안 아프다고 말하기는 좀 어렵고, 아프기는 하지만 뭐 저 안면부종 고름 빼기에 난 비할 바는 아닌 것 같아요. 이거는 난 진짜 할 때마다 막 성인 남자들은 막 거의 눈물을 흘리니까 <laughs> 이거는 난 절대 이렇게 되면 안 되겠다라고 항상 생각하는 증상 중에 하나입니다.
그치. 그럼 이거는 그냥 부종.
안면부종.
이것도 기준이 조금 다르긴 한데, 예를 들면 틀니 하신 분들이 다 아파하시는 것도 아니니까
환자 만족도로 생각하면은 내가 이걸 치료를 받으면서 누가 어떤 게 더 고생했냐 요 기준으로 간다고 하면은
이거는 유착치 발치가 될 것 같아요. 그 통증의 정도로 비교했을 때는 틀니를 빼면 안 아픈 거지만,
그럴 수도 있겠네요. 진짜 막 심한 거는 막 치아 뿌리랑 막 뼈랑 거의 막 붙어있, 아니 뭐 구별이 안 가는 경우도 있어가지고 그런 거는 뼈도 많이 삭제를 해야 되고, 이거는 좀 힘들 수 있어요, 환자분들. 유착치 발치. 이거는 이제 마취를 또 하는 경우도 있지만 또 안 하는 경우도 있어요.
이제 붙을 만한 것 같은데.
그냥 이렇게 씻어주려고 할 때는. 이거는 뭔가 치료를 한번 크게 받고 그 이후에도 자잘하게 막 이렇게 막 치료를 해야 돼.
약간이 아니라 엄청 힘들 수도 있는.
그거 진짜 엄청 힘들 수도 있어요. 맞아요.
한 번 아프냐, 지속적으로 아프냐.
환자 입장에서는 이 시큰한 느낌을 더 싫어할 것 같기는 한데.
사실 교정 치료가 다 끝난 사람한테 아팠어?
맞아요.
라고 하면은
나도 기억은 잘 그게 막 그 기억이 강렬하진 않아요. 왜냐면 너무 오랫동안 치료받으니까 그 아팠던 게 엄청 오래가진 않는 것 같아요. 그래서 교정 치료를 막 그렇게 아프다는 식으로 보통 포장을 잘 안 하잖아요.
아픈 과정이 있지만 전체 치료 과정으로 봤을 때는
그쵸, 예, 맞아요. 안 아픈 순간도 또 많아가지고.
그럼 이거는 신경치료로 봐야 되겠네.
네, 신경치료. 내가 진짜 임플란트 안 심는다, 그냥 뼈이식만 한다라고 하면 진짜 20분 안에 끝나기 때문에.
그럼 이거는 유착치 발치로.
네. 네. 부전승이 하나 있네? 부전승이 신경치료야? 아, 이거는,
<laughs> 그럼 만약에 뭔가 이제 벌칙으로 <laughs> 둘 중에 하나를 당해야 된다.
당해야 된다?
그럼 나는 발치 당할 것 같은데.
아, 당해야 된다? 아, 어렵다.
근데 나는 눈물이면 다행이고 병원에 무슨 일이 있나 싶을 정도의 비명 소리까지 날 수가 있는 정도라고.
아, 맞아, 맞아. 맞아, 맞아. 이거는, 맞아, 맞아.
이제 대망의 결승인데,
이거는 뭐, 너무 간단하죠. 고름빼기. 고름빼기. 마지막 와서 지금 설명을 드리면은 그냥 잠깐 부은 걸 수도 있고, 뭐 혹은 수술해서 뭐 감염이 돼서 이렇게 부을 수도 있는데, 그런 경우들은 오히려 좀 간단한 게 감염된 것만 싹 제거해버리면 끝이기 때문에 그거는 조금 아프기는 아프지만 막 비명소리 막 울음이 나오고 이런 정도는 아닌데, 뭔가 치아는 살리긴 살려야 되는데 발치하는 게 아닌데 또 특히나 그런 경우들은 이 감염원 제거를 막 그렇게 못하기 때문에 이거는 막 고름도 다 빼줘야 되고 해서 이거는
우리가 이거를 응급실로 의뢰를 하는 경우도 있을 정도로 뭔가 이렇게 기도를 막거나 응급상황이 생길 수가 있어서 아픈 것도 아픈 거지만 실제로도 굉장히 위급한 위험 상황일 수도 있는 거다.
맞아요.
그러니까 제일 더 중요한 거는 이제 요런 고름 빼는 상황이 안 생기게 검진도 좀 주기적으로 잘 받고 제때제때 치료 미루지 말고 잘 받으셔야 되고.
맞아요. 하는 게 좋죠. 그게 진짜 중요합니다. 오늘 이게 알아봤는데 환자분들은 일반 사람들이 <clears throat> 이런 치과 치료에 아픈 거에 사실 진짜 관심이 많기 때문에 유익한 시간이었던 것 같아요. 오늘 이제 방송은 여기까지. 네.